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금요일장 마감이 됐고요. 오늘 뭐 지수가 좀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은 보였지만 일단 뭐 그래도 잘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나왔는데 매도가 크게 나오진 않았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은 소폭 매도했지만 외국인은 오늘도 코스닥에서 어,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종가 매수가 바뀐 걸로 이제 세 종목이 또 포착이 됐고요. 전일 포착된 종목도 있죠. 일단 뭐 전일 거부터 일단 잠깐 설명을 좀 드리고 갈게요. 우리가 종가 매수를 어, 변경을 했죠. 방법을 좀 변경을 해서 알박기 전략이라는 걸로 해서 이제 어제부터 종가 매수가 새로운 방법으로 들어갔는데요. 어제 세방전지하고 송원산업 그리고 한미사이언스 이렇게 세 종목을 종가로 포착했는데, 일단 뭐 송원산업하고 한미사이언스 어제 제가 뭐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바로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렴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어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뭐 횡보하다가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소폭 이제 오일선 위에서 어 단봉 캔들로서 저점 고점 높여가는 캔들 만들다가 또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요 종목들은 제가 급하게 뭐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차근차근 모아가시는 전략도 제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뭐 어제 매수됐던 한미사이언스도 오늘도 일단 수렴이 잘 나왔고요. 송원산업도 장중에 잠깐 변동성은 있었지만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저점 고점 오늘 높여놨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위에, 어제는 오일선 아래에 있었지만 오늘은 어 그래도 종가상 오일선 위에 안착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분봉상에서는 이십이 평 위에 일단은 안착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칠십 분봉에서. 자, 그리고 세방전지가 오늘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보통 종가 매수를 하게 되면 세방전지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로 오늘 의미 있는 캔들이고, 거래대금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뭐 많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한 사백억 정도 들어왔는데 시가총액이 육천구백억짜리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종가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요거보다 거래대금이 좀 더 세야 되겠지만, 자, 어제 기준으로 보면은 요게 단순히 수렴 나온 건 아니고요. 뭐 타라 시스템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나 기존에 또 교육을 들으셨던 분들이라면은 아, 요게 어떤 패턴이구나 알고 계시죠. 엔쓰리 패턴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왜 엔쓰리 패턴인지. 그러면 이게 왜 어떤 엔쓰리 패턴인데, 엔쓰리 패턴이라는 용어는 꼭 모르셔도 됩니다. 요거는 뭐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어, 이름을 적어놓은 패턴이고요. 오일선에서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일 차 저점 만들었고 수렴 이후에 그 다음 저점에서 전저점 이탈 안 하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오일선을 회복해주는 자리. 그러면은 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을 다시 회복해주기 때문에 엔쓰리 패턴, 그래서 오일선 쌍바닥을 완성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오버슈팅 나오면서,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은 전고점이 오만 오백 원에 있었기 때문에 오만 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일부 물량 이익 실현해놓고, 물론 지금 뭐 오토에서도 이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수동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만 원 돌파 기준으로 어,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추세 가져가셔도 되겠다. 일단 오늘 급등이 나왔으니까 나머지 물량 있으면은 추후에 뭐 하루 쉬었다 가든지 이후에 또 상승 나온다면 한 번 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중요한 거는 신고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어, 상승이 가능하겠고요. 지금 이 거래대금이 세방전지가 원체 이 거래가 없던 회사입니다. 이 세방전지는 어, 저유동성이에요. 원래 그러다가 오늘 월봉에서 보면은 이번 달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습니다. 최근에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도 이렇게 연말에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세방전지도 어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더 기대되는 종목이다 해서 이런 뭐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오늘 좋은 수익 만들어서 어 일부 물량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들고 가시는 분들도 있겠고, 혹시나 매수해서 놓고 그냥 뭐 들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일단 뭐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알박기 전략으로 바꾸면서 최종적으로 청산하는 시점은 이십이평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기준으로보다 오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 되면 이십이 평이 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손절, 손절이 아니라 청산, 마지막으로 이십이 평 이탈하는 청산 시점은 이제 점점 더 가격은 올라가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평을 이탈 안 한다면은 뭐 추세를 한번 가지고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이제 세 종목도 새롭게 포착했고요. 한일시멘트입니다. 한일시멘트도 이제 보이시나요, 여러분? 한일시멘트도 엔쓰리입니다. 네, 오일선 이 차 저점, 수렴 이 차 저점, 그리고 다시 네, 오일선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오늘 회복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일시멘트도 일단 앞전 고점만 돌파시켜준다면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는데, 한일시멘트는 이미 주봉에서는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월봉 보셔야 됩니다. 이제 시, 어, 최초에 이제 돌아나가는 자리인데요. 월봉에서 보시면 흘러내렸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본다면 십오만 원까지는 상방으로 열려있다, 열려있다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수급만 들어온다면은 십오만 원까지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십오만 원 가기 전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앞에 고점 그리고 십이만 원대를 돌파해주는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 자리만 돌파해준다면 추세 시작 자리로서 십오만 원까지는 한번 추세를 가져가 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종목 로보스타고요. 어, 상한가 이후에 삼 거래일 오늘 방향 정해야 되는데, 물론 뭐 이틀 삼 거래일째 방향을 한번 정했지만 음봉 내고 오늘 다시 한번 양봉으로 장악형 캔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거래만 유입된다면 한 번 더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윗꼬리 앞전에 어, 돌파 나왔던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대에서 일부 물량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돌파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거래량 유입된다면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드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지금 가격대에서 상승이 한번 더 나온다 그러면은 어, 이만 오천 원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미노로직스는 이미 뭐 우리가 종가 매수 십일월 달에 이날 날짜가 네, 십일월 십구일이네요. 십일월 십구일 날 우리가 종가 매수를 했었는데 손절하고 나왔죠. 수렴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네, 지금 이제 오일선 아래에서 이렇게, 어, 단봉 캔들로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일선을 회복해주면서 전고점 돌파, 삼천 원을 돌파시켜준다면은 또 한번 오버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미노로직스도 이십이 평을 기준으로 이십이 평을 청산하지 않는다. 분봉으로 보신다면 분봉에서 칠십 분봉에서 백이십이 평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보여주고요. 조금씩 뭐 내일 바로 상승이, 월요일날 바로 상승이 안 나온다면 조금씩 좀 모아가시는 전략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저희가 종가 매수를 알박기 전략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뭐 별도의 종목은 더 이상 이제 추천을 하거나 아 요런 종목 이쁘다 이런 거는 이제 안 하고요. 알박기 종목에서 기준을 잡고 알박기 종목이 상승이 지금 안 나온 종목 있죠. 오늘 종가 매수 된 거 외에 어, 송원산업이라든가 한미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 요 종목 계속해서 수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계-, 어, 요런 종목들은 조금씩 조금씩 추가적으로 좀 담아 놓으셨다가, 어, 이십이 평 이탈만 나오지 않는다면은 한번 반등이 나오는 날, 어, 일부 물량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하면서 나머지 물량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차트가 예전에 움직였던, 어, 다른 종목이 있는데요. 아, 제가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아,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랑 차트가 좀 비슷한 것 같네요. 한번 볼까요? 네, 아이큐어랑 차트가 좀 비슷한 그런 흐름이죠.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이 한번 흘러내렸던 자리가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면 되겠고요. 송원산업도 아직까지 네, 오늘 또 더군다나 오일선에, 어, 안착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어, 현재 모습에서는 아주 괜찮다 보여주고, 혹시 추가적으로 매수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 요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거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한일시멘트, 로보스타, 아미노믹스까지 세 종목을 포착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타라 오토 사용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부터 지금 종가 매수 종목이 이제 자동으로, 어, 또 똑같이 오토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타라 오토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카카오톡을 통해서 업데이트에 대해서, 어, 공지를 드렸고요. 환경 설정에서, 어, 세부 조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표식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거 뭐 잠깐만 요거를 만들어 드렸으니까요. 요거 기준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 오토 계좌, 오토 계좌 사용하시는 분들, 어, 세팅을 좀 다시 하시고요. 월요일부터는 이제 오토 계좌가 정상적으로 종가 진입이 들어가고 오늘까지는 일단 수동으로 매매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뭐 다른 분들도, 어, 요 종목들 일단 앞으로 움직임에서 수렴이 얼마나 또 잘 나오는지 이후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아, 오늘쯤이면 좀 들어가 봐야 될 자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실 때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 제가 이십이 평을 기준으로 이십이 평을, 어, 청산 라인으로 잡고 분봉에서는 칠십 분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분봉에서 칠십 분봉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분봉에서, 어, 칠십 분봉을 볼 때 백이십이 평을 청산 라인으로 잡기 때문에 일단 이십이 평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에서 아, 얘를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겠구나 아니구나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다음 주도, 어, 금요일 날 크리스마스가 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 사거래일, 그리고 사실 뭐 그 다음 주에, 어, 이십팔, 이십구, 삼십 요렇게 해서 앞으로 십이월 달, 어, 거래일수가 칠 거래일수가 남아있는데 사실 뭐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은 어, 좀 어수선하겠죠. 네, 뭐 배당락도 있고 배당 그 기준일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어수선하고요. 실질적으로는, 어, 다음 주 월, 화, 수, 목이 어, 거의 뭐 매매일수로서는 불꽃을 한번 피울 수 있는 그런 장이 아닌가 싶은데, 오늘 밤 어쨌든 미국 시장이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끝납니다. 일단 뭐 좀 바이든은 자기가 취임 첫날 어, 돈을 풀겠다라는 거기에다가 사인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뭐 긍정적인 얘기는 있으나 현재 나스닥 선물은 좀 어수선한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또 미국 시장이 좀 좋게 끝나 최소한 뭐 큰 마이너스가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만 아니라면 어, 일단 뭐 다음 주도 우리 시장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다만 지금 코스피가 어, 고점에서 좀 피로에 지쳐서 탄력을 못 붙이고 좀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느 날이든 오일선을 이탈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장이 크게 조정받는 건 아니에요. 다만 지금 뭐 방역 삼 단계를 가느냐 못 가느냐, 우리나라도 이런 부분도 있고, 사실 세계적으로는 코로나 확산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 사망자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볼 때는 시장이 올라가기가 뭔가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이럴 수도 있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우리가 어, 시장에 움직이는 데서 우리가 하나의 기준으로 잡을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지금 화이자에서 백신 개발, 그리고 모더나도 오늘 어, 심의위원회에서 통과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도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새롭게 지금 계약했던 뭐 노바백스라든가 또 다른 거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요거를 통해서 시장이 앞으로 좀 상승하는데 어떤 견인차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다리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뭐 그다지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인 조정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번 조정에 앞에서 상승 나왔던 종목, 아, 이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못 사서 아쉽다 하는 종목들 관심 종목에 담아두셨다가 혹시나 조정이 나올 때 아, 수렴 자리에서 요 정도쯤에서는 한번 매수해서 좀 들고 가봐야 되겠다, 이런 종목이 있으시면은 좀 찾아두셨다가 한번 매수 관점을 찾아보시고요. 중요한 거는 일단 지금 바이오 쪽이나 어, 우리 또 반도체 종목들, 그리고 전기차, 이차전지, 수소차까지 해서 어, 요쪽 종목들 주봉상에서 수렴이 잘 나왔다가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있던, 있는 종목들 있죠. 주봉에서 이런 종목들 찾아놓으시고, 일봉에서 어느 정도 그냥 어, 이평선만 정배열 만들어 놓고 수렴 자리에 있다 하면은 그래도 좀 들고 있다면은 어, 한 번씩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주봉에서 수렴이 잘 나오고 이쁜 종목들 찾아 놓으셨다가 다음 주 전략으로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